할렐루야. 옛날 사람이나 요사이 사람이나 부자나 가난한 사람이나 모두에게 공통된 욕망이 있습니다. 그것은 한마디로 마음의 평안과 행복한 생활입니다. 기독교에서는 마음의 평안과 행복한 생활을 마음의 천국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런데 그 마음의 평안과 행복은 어디에서 오느냐? 우리 마음의 자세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돈이 없어도, 명예가 없어도, 건강이 없어도 그 마음의 자세에 따라서는 참 평안과 행복을 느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마음의 자세에 따라서 생활도 변화합니다. 마음의 자세에 따라서 축복이 될 수도 있고 저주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기독교 진리는 무엇보다도 우리 인간의 마음이 주님을 향해서 변해야 한다 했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돛단배는 바람이 어떤 방향에서 불어오든지 간에 돛의 방향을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그 배가 동쪽으로도 가고 서쪽으로도 가게 되는 것입니다. 인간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음먹기에 따라서, 마음의 자세에 따라서 성공할 수도 있고 실패할 수도 있고 행복할 수도 있고 불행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마음의 자세는 하나님을 믿는 신앙으로 바로 잡아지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마음의 자세를 다스릴 수가 있습니다. 그 신앙은 회개를 전제하고 있는 것입니다. 회개하라 하는 말은 삶의 방향을 바꾸어라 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잘못된 삶을 살아왔던 삶을 완전히 바꾸어 버리는 것입니다. 부정적인 삶, 어두운 삶, 실패의 삶, 제약된 삶, 세상에 유혹되고 사단이 좋아하는 삶을 완전히 바꾸어서 긍정적인 삶, 빛의 삶, 성공의 삶, 축복의 삶, 하나님이 좋아하는 구원의 삶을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그렇게 살아갈 수 있습니까? 첫째는 하나님은 두려워하되 세상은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그랬습니다. 높은 이상과 꿈이 있을수록 문제는 더 커져가는 것입니다. 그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쉽게 우리의 꿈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문제와 난관과 시련을 이겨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주의 하나의 법칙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고 신앙으로 하나님 바라보며 정면으로 도전할 때에 문제가 해결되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뜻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창세기에서 처음으로 두려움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아담에게 말씀을 하셨는데 아담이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아니하고 그만 선악과를 따먹었습니다. 따먹고 난 후에 죄 지은 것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숨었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저를 기뻐하시지 않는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드디어 하나님께서 아담아 네가 어디에 있느냐라고 찾으실 때에 아담은 두려워서 숨었습니다 했습니다. 책망과 심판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그러니까 두려움의 근원은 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는 죄에 대한 심판이 두려움인 것입니다. 보통 심리학자들은 두려움을 단순한 심리학적인 현상으로 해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만은 성경은 그렇지 않습니다. 두려움은 실제 하는 것, 거기에 근거합니다. 두려워할 일이 있기 때문에 사람이 두려워한다, 그런 말씀.
그런데 문제는 하인 맞은 사람, 죽은 사람인 것입니다. 두려움이 없는 하인 맞은 사람은 이미 죽은 사람과 같다, 그런 말이에요. 제외된 사람, 심판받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하면서 두려움이라는 것은 마지막 보류인 것입니다. 아직도 우리 마음에 두려움이 있다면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다는 것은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죄에 대한 심판, 무서운 사망의 저주, 지옥을 두려워하는 것, 그것이 바로 구원의 시작입니다. 경건의 시작이고 거룩의 시작이고 성결의 시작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거기에 대한 두려움이 없으면은 이 하인 맞은 심령, 소망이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을 두려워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세상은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먹고 사는 문제, 혹시라도 내가 몹쓸 암에라도 걸려 죽으면 어쩌나, 질병에 대한 두려움, 온갖 재난, 환난, 지진, 전쟁이 있으면 사람들은 두려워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이 세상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해서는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막대기는 두려워하면서 막대기를 들고 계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면 큰일입니다. 하나님의 진노의 막대기를 잡고 계시는데 우리는 그것을 항상 두려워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세상에 대한 두려운 마음은 사단이 주는 것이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이 있을 때에 우리는 얼마든지 두려움을 극복하고 이 세상의 어려운 난관을 이겨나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두려워 말라는 말이 성경에 몇 번 나옵니까? 365번 나온다고 하잖아요. 매일매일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아라. 우리가 미국에 이민와 살다 보면 옛날과 달리 열쇠 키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집키, 자동차 키, 오피스 키, 무슨 키, 무슨 키, 키가 참 많은데 그것들을 소중히 여깁니다. 왜냐하면 그 키가 있으면은 아무리 큰 문들도 쉽게 열 수가 있으니까 그런 겁니다. 그런데 어떤 분이 이런 간증을 했습니다. 나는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열쇠 꾸러미를 들고서 하나님, 오늘 또 세상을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제 앞에 어떤 닫힌 문이 있다고 할지라도 이 열쇠 가지고 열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기도하고 하루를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잠겨진 문이 있으면 열 수 있는 열쇠가 있는 것처럼 어려움이 있으면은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해결책이 우리에게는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일찍 예수님께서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치 아니하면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지우라 하여도 그대로 될 것이요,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믿으시면 아멘.
회당장 야이로는 예수님을 모시고 초조하게 빨리 자기 집으로 갑니다. 그런데 가는 중에 소식이 왔습니다. 당신의 딸이 이미 죽었습니다. 가슴이 내려앉았습니다. 이제는 끝났습니다. 딸이 죽었다는데요. 소망이 끊어졌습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뭡니까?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기가 막힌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능력은 시공간을 초월합니다. 가능성이 있을 때만 하는 것이 아니고 전혀 불가능한 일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 회당장 야이로가 처음 예수님께 와서 이야기할 때는 자기 딸이 죽게 되었으니 예수님 빨리 가서 우리 집에 가서 고쳐주세요. 그리고 빨리 재촉하여 가는데 혈루증 여자가 예수님 옷자락을 만진 일로 그 여자를 고쳐주다 보니까 이래저래 시간이 가서 늦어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기 딸이 죽었단 말이죠. 얼마나 원망스러웠겠습니까? 이 여인만 아니었으면, 예수님 내가 처음 가자 그럴 때 바로 갔었으면 고칠 수 있었을 텐데 딸의 죽음 앞에 할 말이 없었습니다. 인생의 소망이 딱 끊어졌습니다. 오늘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들려오는 소리는 무슨 소리입니까? 죽었다는 이야기, 힘들다는 얘기, 어렵다는 얘기, 실패, 낙심, 좌절, 여기 야이로 모든 게 다 끝났습니다. 죽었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그때 예수님께서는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이제까지는 하나의 유능한 의사와 같은 예수님으로 알았는데, 그런데 이제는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로 고백해야 하는 이 믿음의 단계로 점프하는 것입니다. 신학적인 용어로 그걸 의식의 전이라 그런 말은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죽은 자를 살리시는 생명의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저 내 사정을 조금 도울 수 있는 분이 아니고 절망에서 소망으로, 실패에서 성공에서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지금도 살아계시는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내 마음에 들든 안 들든, 내 생각에 맞든 안 맞든, 내 지식과 내 이성과 내 경험에 비추어 이해되든 안 되든 너희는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달리다굼의 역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병든 영혼 치료해 줄 줄로 믿습니다. 마음의 상처, 육신의 질병, 죽은 자를 살리시는 생명의 주님이십니다. 죽은 자를 보고 잔다고 하시는 예수님, 부활의 능력으로 무엇을 못하겠습니까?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내가 믿으면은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내 사정 다 하시는 하나님, 절망에서 소망으로, 실패에서 성공으로, 가난에서 부요로, 약함에서 강함으로 죽은 자를 살리시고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우리는 문제 앞에서 주저하거나 패배의식을 가지고 절망하는 사람이 되지 말고 믿음을 가지고 문제를 정면으로 뚫고 나가야 합니다. 그럴 때 그 문제가 성공의 동기가 되고 축복의 관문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기적적으로 변하는 축복의 사실을 믿고 나가는 것이 뜻을 이루는 사람의 자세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 사람에게는 문제의 산이 믿음으로 옮겨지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는 열려진 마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믿으시면 아멘. 위대한 꿈과 뜻이 우리 마음 가운데 이루어지도록 역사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항상 우리는 열려진 마음으로 살 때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우리가 원하는 소원, 뜻을 이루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서로라는 말이 많이 나옵니다. 서로 문안해라, 서로 화목해라, 서로 사랑해라, 서로 용납해라, 서로 돌보아 주라, 서로 용서하라, 서로 도와주라. 그래서 어떤 학자는 기독교에서 이 서로라는 말을 빼면은 기독교 정신이 없어진다 했습니다. 서로라는 말은 부족을 보충해주는 연대적 관계입니다. 그렇습니다. 서로의 부족을 보충해 줄 때 거기에 진정한 사랑이 있습니다. 교회나 가정이나 직장에서 서로의 부족을 보충해 주는 정신이 있을 때에 사랑이 풍성하게 되는 것입니다. 일찍이 바울은 우리 강한 자가 마땅히 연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했습니다. 기독교에서는 개인보다가 공동체가 그만큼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주기도문을 가르치실 때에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여 라고 하지 아니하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우리는 그 예수님의 뜻을 알고 다른 사람의 부족을 보충해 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언제 어디에서나 남의 부족을 채워주고 남의 마음을 기분 좋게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 교회 나올 맛이 나지 않겠습니까? 잘하는 사람에게는 아낌없이 칭찬해주고 박수 보내주고, 실패하고 힘들어하는 사람에게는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고 용기를 주고. 할렐루야. 수도 파이프 안에는 언제나 물이 꽉 차 있습니다. 그래서 수도 꼭지를 틀지 않으면 물이 아무리 많아도 나오질 않습니다. 수도 꼭지를 틀어야 물이 쏟아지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마음문을 열고 오 주님이여 라고 기다릴 때에 하나님의 축복의 물줄기가 여러분에게 쏟아질 줄로 믿습니다. 만약에 수도 꼭지를 틀었는데도 물이 쏟아지지 않으면 그것은 고장났기 때문에, 찌꺼기가 끼었든지 녹이 슬었든지 어딘가 고장이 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의 축복의 수도 꼭지가 이 고장나지 않았으면 물이 잘 나올 것이고, 고장났으면은 고쳐야 됩니다. 찌꺼기를 제거하고 하나님의 뜻을 가로막고 있는 인간의 좁은 편견이나 성령의 역사를 가로막는 부정적인 생각은 다 긁어서 청소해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열린 마음을 가질 때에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에게 폭포수처럼 쏟아질 줄로 믿습니다. 언제나 하나님을 향해서 사람을 향해서 열려진 마음으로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여러분 생활 가운데 끌어들여야지 뜻을 이룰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부정적이고 폐쇄적인 마음은 남에게 유익을 주지 못하고 언제나 실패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열려진 마음, 긍정적인 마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언제나 새롭게 됩니다. 은혜롭게 삽니다. 성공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향해서 사람을 향해서 열려진 마음으로 여러분의 뜻을 이루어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주는 자, 먼저 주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이그러지고 거스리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사람들이 세상 살아가는데 보면 여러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첫째는 채권자형이 있지. 나는 모든 사람에게 당연히 받을 권리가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예를 들면 부모와 자식과의 관계에서 나를 낳았으니 먹여주고 입혀주고 잠재워주는 거 당연하고 나를 공부시켜주는 것이 당연하다는 태도입니다. 이민 오신 분들 가운데 대부분 고생을 많이 하는데 직장생활 할 때도 그렇습니다. 나의 수고에 대해서 당연히 보수가 따라야 한다는 인식입니다. 그런 마음으로 일하면 고마울 것도 없고 감사할 것도 없고 기쁠 것도 없고 즐거울 것도 없습니다. 오히려 수고에 비하면 나는 항상 보수를 적게 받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마음이 편하지를 않습니다. 두 번째는 독립형입니다. 내가 누구로부터 받을 것도 없고 내가 누구에게 줄 것도 없다. 너는 너고 나는 나다. 누구의 간섭이나 도움도 배제하는 대신 다른 사람의 심정이나 입장도 조금 더 고려하지 않는 사람. 나 하고 싶은 대로 하는데 왜 내가 남의 비판을 받아야 하느냐 하는 식으로 매사를 살아갑니다. 도와줄 것도 없지만은 도움을 받을 것도 없다. 이런 사람을 자본주의에 살고 있는 우리들은 똑똑한 사람이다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사람은 교만하고 이기적인 반사회적인 사람입니다. 공동체의 이익은 생각하지 아니하고 남이 어찌됐건 나만 괜찮으면 된다는 고집스러운 사람입니다. 그런가 하면 셋째는 하나님과 모든 사람 앞에서 채무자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사람으로부터 빚을 지고 있다는 마음으로 삽니다. 부모 형제에게도 빚졌어요. 스승과 이웃에게도 빚졌어요. 특별히 하나님 앞에 나는 많은 빚을 졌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내가 지금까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고 남으로부터 받은 것이다. 따라서 진정 내 것은 하나도 없다. 모든 사람에게 다시 돌려주어야 된다. 이미 받은 것만 해도 내가 일평생 갚아도 부족하다고 느끼는 사람. 특별히 하나님께 너무나도 많은 신세를 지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 무엇 하나 처음부터 내 것인 것은 없었습니다. 왜요? 빈손으로 내가 이 세상에 왔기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은 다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것이다. 하나님의 은혜일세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받은 것은 남에게 나누어 주는 사람입니다. 은혜로 받은 것이기 때문에 은혜로 나누어 주는 것입니다. 마땅한 일이지 그렇게 하면서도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말로든 정신으로든 물질로든 보답을 바라는 마음이 전혀 없습니다. 깨끗한 마음으로 나는 다른 사람을 위해서 봉사하면 그만이다. 할렐루야. 성공하는 사람이나 뜻을 이루는 사람이나 남에게 사랑과 존경을 받는 사람 모두 같은 원칙이 있습니다. 그것은 축복받기 전에 먼저 축복의 대가를 지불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가을에 좋은 열매를 거두기 위해서는 시절을 따라 거름을 주고 비료를 주고 약을 뿌리고 정성을 다해서 값비싼 대가를 먼저 지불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녀의 교육도 그렇습니다. 그들이 장성해서 성공하기까지는 부모는 많은 수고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그것을 기쁨으로 해야 된다. 먼저 기쁨으로 심는 자가 되어야 된다. 먼저 희생하고 먼저 베풀고 먼저 나누어 줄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어떤 분은 나는 물질적으로 넉넉하지 못하니 드릴 것도 없고 남에게 줄 것도 없고 그저 내 자신만을 위해서 살기 어렵구나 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런 사람은 언제나 정신적 빈곤과 물질적 가난을 면하기가 어렵습니다. 일찍이 예수님께서 뭐라고 해요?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믿으시면 아멘. 그렇습니다. 바로 이 말씀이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뜻을 이루는 모습인 것입니다. 그 약속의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 따라 선한 일에 앞장서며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스라엘에 가면은 갈릴리 호수와 사해 바다가 있습니다. 갈릴리 호수는 헐몬산에서 내려오는 물을 받아서 요단강으로 내보내는데 이 호수에는 40여 가지 되는 물고기들이 싱싱하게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산에서 흐르는 물을 받아서 요단강에 흘러보내기 때문에, 계속 물을 받아서 다른 데로 흘러보내기 때문에. 그러나 여리고 옆에 있는 사해는 지중해의 높이보다도 낮은 데 있기 때문에 흘러보내는 곳이 없습니다. 받기만 하는 것이, 물을 받아서 드리기만 함으로 짠물이 되고 죽음의 바다 사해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베풀지 못하고 이기심에 사로잡힌 사람은 자기의 뜻을 이루지를 못하고 결국은 위대해질 수도 없습니다. 아무리 가진 것이 많아도 나누어 줄 줄 모르는 사람은 가난한 사람. 그러나 가진 것이 없지도 남에게 내가 줄 줄 아는 사람은 참으로 풍요로운 사람이다. 이웃을 위해 무엇인가 나누어 주는 우리가 될 때에 그것이 바로 우리가 축복이 되는 것이며, 오늘 그 결단이 내일의 축복을, 약속을 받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어느 무더운 여름 대낮에 마므레 상수리 나무 밑에 쉬고 있던 아브라함이 나그네 길손 세 명이 급하게 자기 집 앞을 지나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중동에는 강한 떼약볕으로 인해서 열사병에 걸리는 일이 많으므로 대낮에는 날이 너무 뜨겁기 때문에 여행을 하지를 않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장막문에 앉아 있다가 나그네 세 사람이 맞은편에 있는 것을 보고 달려가서, 이렇게 날씨가 더운데 가시다 보면 몸에 혹시 병이라도 들 수 있고 하니 우리 집에 들어와서 좀 쉬세요. 쉬다가 가세요. 물론 성경에는 없어요, 그 얘기가. 그러나 그를 영접하여라고 말을 하는 걸 보면 그 지나가는 사람에게 가서 그렇게 부탁을 해서 영접해서 데리고 들어와 아내 사라에게 좋은 가루 세 스아를 가져다가 떡을 만들라고 하고, 그리고 기름지고 맛있어 보이는 송아지 여러 마리 중에서 한 마리를 선택해서 종들에게 잡아서 맛있게 요리를 만들라고 하고, 그리고 버터와 우유를 함께 준비했다. 여러분, 참으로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의 모습이 너무나 아름답고 풍요롭지 않습니까? 넉넉하고 덕 있어 보이지 않습니까? 지금 아브라함은 그들이 누군지 모릅니다. 그냥 못 본 채 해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들이 여호와 하나님의 사자와 천사라는 것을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는 그저 꿈으로, 환상으로, 이론으로 신앙생활한 것이 아니고 실제적이고 구체적으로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부지 중에라도 지나가는 손님들 하나님 대접하듯이 정성을 다하여 대접했다. 그것이 아브라함이 축복받는 비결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어려운 문제가 있어도 하나님은 두려워하되 세상 두려워하지 말고 열려진 마음으로 먼저 주는 자가 되어서 여러분의 소원, 뜻을 이루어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